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오늘도 제가 종목 분석을 하나 좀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오늘 증시 상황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1% 넘게 이제 반등을 좀 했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0.5% 이상 반등을 했는데, 사실상 오늘 반등은 반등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종목군들, 이제 전체적인 종목군들을 살펴보면, 오늘 일단 기관에서 거의 한 9천억 정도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사실상 어느 한두 섹터에 이렇게 밀집되어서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는 경향이 아니라, 모든 섹터의 종목군들을 다 돌아다니면서 헤집고 다녔어요. 그러면서 모든 종목에 다 이제 모든 섹터의 종목에 이제 매수가 들어가다 보니까 종목군들이 이제 크게 상승하는 게 아니라 소폭 상승하는 거죠. 굉장히 짧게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 중에는 이제 조금 거래량이 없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세가 조금만 들어가도 이제 좀 상승폭이 커지는 종목들도 있죠. 더러. 하지만 이제 대부분 이제 뭐 한 0.5%에서 많게는 1, 2%대? 자, 그 정도 상승을 계속 시켜놓고서, 예, 개인들이 이제 따라 붙게 하는 거죠. 왜? 오늘 개인들이 매도세가 많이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 입장에서는 지금 한시라도 더 이제 뭐 자기 들어간 종목들이 이제 또 상승해서 빠져나오길 바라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좀 더 붙어줘야겠죠. 그래서 그 개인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오늘 이제 조금 이제 전체 거의 전 섹터의 종목에 다 매수세가 들어간 걸로 보고 있고, 이제 내일 쉬고 모레쯤에 이제 개인들이 좀 매수세가 들어올 걸로 예상이 돼요. 그러면 기관에서는 또 매도세가 이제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매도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또 시장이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지러운 시장이고 대응하기에 어려운 시장이에요. 예. 급등주 같은 경우도 거의 뭐 11%까지 올라갔다가 3%까지 빼는데 1, 2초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실적주라고 해도 안 먹혀요. 예. 이제 개중에 이제 먹히는 종목이 있는가 반면에 대부분은 실적이 좋든 안 좋든 잘 안 먹힙니다. 길게 가질 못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즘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는 종목들을 또 선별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비덴트인데요. 비덴트.
네, 비덴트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비덴트가 이제 우리기술투자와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처럼 이제 코인 시장과 관련된 그런 기업인데요. 비덴트 같은 경우 원래 본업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HD 디지털 방송용 디스플레이의 개발이라던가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하지만 지금 비덴트는 본업보다는 이제 그 빗썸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이제 코인 거래소죠. 자, 빗썸이라고 하는 그 코인 거래소의 최대 주주죠. 예, 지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최대 주주로서 지금은 이제 코인 시장과 맞물려서 지금 움직이는 그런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덴트 같은 경우. 관련 뉴스를 좀 보시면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일단은 비덴트가 이제 실적 발표를 했어요. 자, 본업에서는 1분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6억, 즉 전년 대비해서 적자가 축소됐다라고 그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빗썸 같은 경우는 올해 이번 분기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자, 당기순이익이 973억이 나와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48배나 급등을 했습니다. 이 빗썸. 자, 그러면 이 빗썸의 최대 주주인 빗썸 코리아가 이제 어떻게 보면 최대 수혜자가 되겠죠. 그리고 그 빗썸 코리아의 최대 수혜자인 비덴트도 사실 최대 수혜자로 각광을 받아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11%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4.6%대 마감을 했어요. 예, 2%대까지도 내려갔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시장이 실적이 이렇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대응하기 어렵고 뭘 상승을 시키기에 어려운 시장입니다. 예, 되게 어려운 시장이에요. 자, 하지만 비덴트는 이전까지는 어떤 추세를 보였냐? 자, 비트코인 시장과 거의 같이 움직임을 따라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는데, 비트코인 시장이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똑같이 상승을 하되 시장에서 하방으로 눌러줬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상승만큼 상승을 하지 못했어요. 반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했을 때는, 예, 비트코인 가격 하락에 그 다음에 시장이 계속 하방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매도세가 좀 컸었죠. 하지만 잘 아셔야 될 게, 비덴트는 사실 비트코인 시장이 상승이던 하락이던 무조건 수익을 보는, 예, 그런 효과를 가져와야 돼요. 왜?
거래소는 수수료를 먹고 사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매수가 나오든 매도가 나오든 수수료는 발생하긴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다 수익으로 와야 돼요. 비덴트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이 수익으로 와야 되는데 왜 코인 시장을 따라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땐 이번 뉴스를 계기로 당기순이익이 저렇게 973억을 기록했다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기대 효과가 좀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뉴스 보시면 이렇게 체계도가 이렇게 나왔는데, 네, 지분법에 대한 체계도죠. 자, 일단은 뭐 빗썸코리아가 매출액 1분기 매출액이 2,502억 원, 당기순이익 2,225억 원을 기록을 했죠. 그래서 이거를 지분법 이익으로 가져오다 보니 당기순이익이 972억이 된 겁니다. 비덴트가 폭발적인 성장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평소 시장이었으면은 지금 상한가를 갔어야 돼요. 뭐 상한가는 아니더라도 20% 넘게 상승을 해서 거기서 내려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워낙에 증시가 하방이다 보니까 사실 뭐 오늘 반등을 했지만 저는 이제 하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효과를 제대로 내지 못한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번 뉴스를 계기로 좀 이제 이런 기대 효과적인 것들이 조금 이제 반전되는 것을 조금 희망으로 바라보고 아마 이제 매수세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 예, 본격적으로. 왜냐면 투자자들도 비덴트가 지금 비덴트가 이 비트코인의 가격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빗썸이라는 거래소의 매출액, 그 매출액에 이제 어떻게 보면 지분법 이익을 따라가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거를 요번에 인식시켜주는 효과를 냈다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차트를 보시면요, 이 부분에서 이제 많이 상승을 했죠. 예, 자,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부분에서 이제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지금 이때 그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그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좀 많이 하락을 했었죠. 그래서 자, 그것 때문에 빠진 걸로 알고 계시긴 하겠지만 사실 이제 조정을 보일 타이밍이었어요. 예, 조정을 보일 타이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지지선이 돼서 버틸 줄 알았지만 이제 증시가 더 누르는 바람에 이탈했어요. 지지선이 이탈했었죠. 자, 그러면서 오늘 조금 이제 뉴스가 좋게 나오면서 11%까지 갔지만 좀 밀렸죠. 예, 밀렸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좀 다시 기관에서 좀 매물이 이제 출회가 되면서 좀 그런 현상을 좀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이제 밑꼬리 달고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상승을 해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비덴트는 지금 구간에서 좀 매수가 유효하면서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제 기업 분석을 보기는 해야 되는데 의미가 많이 없어요. 왜? 이제 비덴트는 지금 본업보다는 지분법 이익으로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예, 지분법 이익으로 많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죠. 자, 종속기업 내지는 공동지배기업 관계 및 기업 관련 손익. 그래서요. 자, 이 부분을 많이 보셔야 돼요. 이 부분. 작년에 379억인데 올해 이제 올해 1분기부터 그렇게 800억 정도 이상 찍었으면 굉장히 지금 이제 호재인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자산은 굉장히 많네요. 꽤. 예. 자본도 그렇고 꽤 많습니다. 자, 아무래도 진법 이익이 많이 이제 좀 이제 이 자본이나 이쪽으로 이제 흘러 들어간 거죠. 자, 그 다음에 투자자별 매매를 좀 보시면요. 자, 개인이 오늘 많이 샀습니다. 외국인이 좀 뱉긴 했는데, 자, 이 부분에서 계속 매수를 해줬죠. 매수를 해줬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차익, 외국인 같은 경우, 차익 실현하는 과정에서 이제 좀 매도세가 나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이제 다시 그 물량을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외국인이 내지는 기관이 들어오게 만들 그런 의향을 좀 만들어줬죠. 그래서 수급 상황도 지금 이제 원활하게 좀 돌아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비덴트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그 네이버 검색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사이트 하단에 보면 전화번호가 나오고요. 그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리딩하는 방법이라든가, 자, 매수 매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니 이제 관망만 하지 마시고요. 좀 많이 많이 좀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비덴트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